안녕하세요, 쫑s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서 여러분께 저를 간단히나마 소개시켜 드리자 이렇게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소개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방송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무도 제 영상을 안 봐주실 것 같지만 앞으로 꾸준히 영상을 올리다 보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이 한 분이 되고 한 분이 열 명이 되고 열 명이 백 명, 백 명이 천 명 이렇게 늘어나 저를 좋아해 주실 분이 점점 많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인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망설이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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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기 위해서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쫑s의 다음 주제를 남겨주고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쫑s입니다 하고 인사를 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제 블로그에서도 사용하는 애칭인 쫑이, 쫑이들 안녕 하고 밝고 활기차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정말 만약에 어, 있었으면 좋겠지만 없을 수도 있는 바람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어, 망설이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영상으로 댓글 읽기식으로 어, 만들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어, 중요할 수 있, 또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저를 구독해 주실 때 어, 처음에 아마 구독자 정보를 공개할 건지 비공개할 건지 뜰 겁니다. 그 구독자 정보를 공개해 주셔야지 제가 어떤 분이 구독해 주셨는지 알고 이렇게 이벤트를 할 때 선물을 드릴 수 있으니까 비공개로 하지 마시고 공개로 해주시면 정말 정말 어, 여러분들께 좋겠죠. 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쫑s였습니다.